전 세계를 하나로 이어주는 편리한 인터넷. 그러나 인터넷에 접속하는 순간 당신의 모든 커뮤니케이션과 일상의 생활은 디지털 데이터로 영원히 저장됩니다. 그 누구도 자유로울 수 없는 인터넷상에서의 프라이버시 침해. 바로 그 대안으로 등장한 것이 잊혀질 권리, 즉 디지털 소멸입니다. 전 세계적 핫이슈로 떠오른 잊혀질 권리. 지난 이천십사 년 유럽 사법재판소의 첫 판결 이후 전 세계적으로 도입 논의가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여기 잊혀질 권리의 근본적인 해법으로 제시된 디지털 데이터를 늙고 병들고 소멸케 하는 세계 최초의 개념, 디지털 소멸, Digital Aging System을 소개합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디지털이 생성과 저장에만 몰두해 왔습니다. 그러나 그로 인해 불법 복제, 퍼나르기, 신상 털기와 같은 사회적 문제들이 대두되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앞으로 다가올 디지털 재앙에 대비하기 위하여 Digital Aging System을 발명하게 된 것입니다. Digital Aging System은 디지털을 늙고 병들고 소멸하게 하겠다라고 하는 개념입니다. 이것은 인간 유전자 내에 텔로미어라고 하는 수명을 관장하는 유전체가 있는 것처럼 디지털 데이터 파일에도 소멸을 관장하는 요소를 삽입하겠다라고 하는 개념입니다. 이것은 산업적으로도 매우 높은 성장 가능성을 지니고 있을 뿐만 아니라 학술적으로도 그 연구 가치가 대단히 뛰어나다 판단됩니다.
데이터 생성 시점에 사용자가 직접 자동 소멸 시효를 부여하는 디지털 에이징 시스템. 현재 디지털 소멸 전 분야에 걸쳐 각 영역별로 특화된 솔루션을 연구, 개발하고 있습니다. 포가튼 매니저는 당신의 인터넷 활동을 기록하고 관리하고 자동으로 원하는 데이터를 삭제해줍니다. DAS 업로더가 장착된 인터넷에서는 다양한 파일이 사용자가 직접 소멸 시한 설정에 의해 자동으로 소멸됩니다. 이제부터 DAS 이미지를 통해 소중한 증빙들의 소멸 시한을 설정해 보십시오. 핸드폰에서는 DAS 엠센더로도 손쉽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DAS 이메일이라면 어떠한 이메일 환경에서도 이미 보내버린 이메일도 수정, 회수, 삭제가 가능합니다. DAS 메시지 매니저로 문자를 보내실 때 소멸 시한을 설정해 보세요. 서로가 행복해지는 소멸 문자입니다. 이제 당신의 문자와 주소록, 메모, 사진, 동영상, 음성 파일과 앱은 물론 이메일, 에스엔에스, 톡까지도 당신이 설정한 만료 시한에 자동으로 소멸됩니다. 당신의 진정한 디지털 프라이버시 동반자, DAS 모바일 플랫폼.
그 기술력과 미래 성장성을 인정받아 다양한 정부 과제에 선정된 Digital Aging System. 주요 핵심 디지털 영역에서 그 성과물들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날로그 시대에는 콘텐츠가 생산된 것은 중요하고 어, 저장할 가치가 있고 이런 사고방식이었다면 어, 디지털로 전환된 시대에는 생산도 그리고 전송도 보관도 매우 쉽기 때문에 그 중에는 가치가 없는 것조차도 그렇게 손쉽게 생산되고 복제되고 유포되기 때문에 과거 아날로그 시대와는 다른 어, 콘텐츠에 대한 접근이 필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현재 가장 주목받는 글로벌 트렌드, 잊혀질 권리. 잊혀질 권리의 근본적 기술 해결 방안이 바로 디지털 에이징 시스템입니다.
사물 인터넷, 인터넷 시장의 확대로 우리의 생활이 모두 디지털 세상 속으로 빨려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가장 중요한 것이 사생활의 보호, 개인정보의 보호입니다. 우리가 잊혀질 권리에 대한 특허를 세계 처음으로 보유하고 여기에 대한 제품을 개발하고 보급해 나간다면 우리는 사업에서도 성공하고 디지털 리더로서의 지위도 확대되리라고 확신합니다.
디지털 소멸의 글로벌 리더, Digital Aging System. 이제 사용자가 직접 소멸 시한을 설정하고 핸드폰, 피씨, 태블릿 등 다양한 디바이스에서 자신의 데이터가 자유롭고 편리하게 소멸됩니다.
디지털 소멸 시장은 이제 막 열리기 시작한 블루오션입니다. 민간과 정부와 학계가 함께 힘을 모은다면 우리 대한민국이 전 세계 디지털 소멸 분야의 글로벌 리더로 우뚝 설 것이라 확신합니다.